인수정리란 다항식 fx에서 상수 a에 대한 함수값이 0이면 다항식 fx는 x-a를 인수로 갖는다라는 뜻이 되겠죠. 다항식 fx를 다음과 같이 복잡한 5차식으로 봤을 때 이 5차식을 인수분해하기 위해서 함수값이 0인 상수 a를 구해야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상수항의 약수에서 찾으면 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2 정도 넣다 보면 0이 되는 함수값이 나타나게 되는데 1에 대한 함수값을 계산해 보니까 0이 되네요. 따라서 다항식 fx는 x-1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 몫을 구해야 되겠죠? 그러면 조립제법을 통해서 내리고 그 다음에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면 나머지가 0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항식 fx는 x-1과 몫으로 인수분해가 되겠죠? 이렇게 a에 대한 함수값이 0이라고 하는 것은 다항식 fx에 x-a를 인수로 갖는다라는 뜻이 됩니다. 인수분해를 계속 진행하려면 이제는 몫을 또 인수분해해야 되고 인수정리에 의해서 마이너스 1에 대한 함수값이 0이므로 다음과 같이 조립제법을 통해서 x 플러스 1과 몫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얻어진 몫을 다시 인수정리에 의해서 2에 대한 함수값이 0이 되기 때문에 2로 조립제법을 해주면 몫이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 자, 2차식은 바로 우리가 합과 곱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다항식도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할 수 있습니다.